3번 한번 봐볼게. 3번을 봤더니 2차 방정식에 관련된 문제야. 근데 뭐에 관계없이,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갖는데. 지금 문제가 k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문제와 두 번째 중근이라는 문제 두 가지 조건이 나와 있어. 근데 우리는 뭐를 먼저 해야 되냐면 이거를 먼저 해야 돼. 그리고 나서 해야 되는 게 항등식이야. 항등식은 무슨 개념이냐면 정리의 개념이야. 뭐에 대해서? K에 대해서 정리하기 때문에 마지막에 정리할 거야. 항상 이렇게 나오면 항등식이 언제? 마지막이야. 항등식 마지막. 그러면 첫 번째 중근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뭐 해줘야 되지? 판별식 D는 0. A 값이 1이 나오고 B 값이 이렇게 나오고 C 값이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어떻게 하지? 나는 마이너스 2 k 마이너스 a의 제곱. 짝수 공식 써도 돼. 마이너스 4ac, c는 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너스 2를 제곱하면 4가 되고 k 마이너스 a의 제곱 빼기 4 괄호치고 이런 식이 나올 거야. 4k제곱 마이너스 2ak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4k제곱 마이너스 4a제곱 플러스 4b 빼기 4는 0. 그랬더니 4k제곱 없어지고 4a제곱도 없어지고 그럼 마이너스 8ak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4b 마이너스 4는 0. 이제 두 번째, 뭐에 대한 항등식이었지? K에 대한 항등식이었지? 그럼 이 식을 K에 대해서 내림차순 어떻게? 이렇게. K에 대해 내림차순. 그럼 식 한번 적어볼게. K에 대해서 내림차순. K에 뭘 집어넣어도 항상 성립한대. 그럼 마이너스 8a가 나오고 K가 없는 친구들 여기에 적고 K에 뭘 집어넣어도 0이 나와야 된대. 그러면 얘가 0, 얘가 0. 그래서 B는 1이 나오고 A는 0이 나오고.